자, 요거는 모르 집 앞에 여기 문에 들어오자마자 심어놓은 카사바인데요. 지금 여기에 줄기를 다 쳤죠. 아마 수확하려고 친 것 같은데요. 힘 좋아. <laughs> 저걸 손으로. 야, 나는 저거 손으로 안 되던데 확실히 모르가 힘이 좋습니다. 와, 모르님 모자도 귀엽다요. 옷차림 보니 지금 많이 추운가 봐요. 저기. 아, 옷차림. 아, 그렇네요. 아, 아유, 여러분들 눈썰미가 대단하시다. 여기 빵모자 쓰고 이렇게 긴팔 입었죠. 아, 이거는 우리 저 구독자님께서 선물해 주신 그 옷인데 여기가 춥습니다. 사막이 낮에는 막 오십 도까지 올라가잖아요. 또 아침에는 한 이십 도까지 내려와요. 그러니까 이 편차가 한 삼십 도 정도 되잖아요. 견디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추위가 저도 여기 가서 처음 알았는데 이게 상대적인 추위예요. 우리가 춥다고 느끼는 게 이 무슨 말이냐면 낮 온도가 막 사십 도, 오십 도 올라갔는데 이십 도 되잖아요. 이거는 정말 한겨울 날씨입니다. 잘못하면 막 얼어 죽어요. 실제로 여기 막 날씨가 추워서 얼어 죽었다고 표현해야 되는 게 맞나? 이 면역력이 떨어져서 사망하는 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우리는 이해를 못하죠. 막 이십 도 된대, 이십 도인데 왜 얼어 죽어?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